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화목제물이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는 귀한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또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4장 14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3절과 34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니 제발 이 아이 대신 이 종이 내 주의 종으로 여기 남게 하시고 이 아이는 자기 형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이 아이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제가 어떻게 저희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저는 저희 아버지께서 불행한 일을 당하시는 것을 차마 볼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냐민을 살리기 위한 유다의 고군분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냐민의 자루에서 애굽의 총리의 은잔이 나왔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베냐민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지게 되었습니다. 죽거나 아니면 노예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형들은 이 베냐민의 상황을 알고 베냐민과 동행해서 애굽의 총리 앞으로 다 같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베냐민을 대신해서 유다가 말합니다. 우리가 당신에게 죄를 지었고 당신에게 죄가 있다는 사실이 증거가 나타났기 때문에 베냐민과 함께 더불어서 우리 모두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말을 할 때 애굽의 총리가 이런 대답을 합니다. 아니다. 너희 중에 은잔이 나온, 그러니까 은잔을 훔친 베냐민만 나의 노예가 될 것이고 너희는 돌아가도 좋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는 유다가 다시 애굽의 총리 앞에 나아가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애굽의 총리와 형들 사이에 있었던 일, 그리고 베냐민을 그 애굽으로 데려올 수 있었던 일, 그리고 아버지와 베냐민의 목숨을 자기가 담보하겠다라고 약속했던 일까지 소상하게 이야기한 후에 베냐민을 대신해서 자기가 종이 되겠다. 베냐민은 자기 아버지에게로 고향으로 돌려보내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오늘 이 유다의 모습은 변화된 형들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고, 또 오늘 이 유다의 모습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 헌신을 예표하기도 합니다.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극진한지, 또 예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유다의 이 행동은 두 가지로 예수님의 모습을 예표하는데, 첫 번째는 우리를 대신해서 변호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예표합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오늘 요한은 성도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죄를 짓지 않아야 한다. 그런데 설사 죄를 짓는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변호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변호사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죄를 짓고 그리고 사탄의 고소를 당하고 또 하나님의 법정에서 그 죄가 드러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적극적으로 변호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적극적으로 변호하시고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는 우리를 대신해서 말씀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유다가 그랬습니다. 베냐민은 자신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왔기 때문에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떠한 처벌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그는 자신에 대해서 변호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변호하시는 것처럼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변호했습니다. 베냐민의 상황을 알렸고 베냐민을 구원해야 하는, 베냐민이 구원받아야 하는 이유들을 적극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그렇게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우리를 구원해야 되는 이유를, 구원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천국의 법정에서, 천상의 법정에서 우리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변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우리의 죄, 우리를 대신해서 변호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의 대가를 대신해서 치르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요한일서 2장 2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대속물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의 대가를 십자가에서 치르셨기 때문에 주님의 변호와 그리고 주님의 그 구원의 효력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유다는 베냐민이 피할 수 없는 그런 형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했습니다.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왔기 때문에 베냐민은 노예가 되거나 사형을 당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처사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이 그런 베냐민을 향해서 노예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법적인 선언을 했고, 그로 말미암아 베냐민은 꼼짝할 수 없이 노예가 되어야 했습니다. 요셉이 은 20냥에 그렇게 노예로 팔려간 것처럼 베냐민도 은잔으로 말미암아 노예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예가 될 수밖에 없었던 베냐민을 대신해서 오늘 유다가 나섭니다. 오늘 베냐민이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 베냐민을 대신해서 내가 노예가 되겠습니다. 내가 베냐민이 치러야 할 죄의 대가를 대신 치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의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여셨던 것처럼 오늘 유다는 베냐민으로 하여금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오늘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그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얼마나 큰 법적 구속력을 가지고 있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베냐민처럼 꼼짝없이 죽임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우리의 변호사가 되시고 오늘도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의 중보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그런 예수님의 중보를, 예수님의 화목제물 되심을, 예수님의 변호하심을 본받아서 힘들고 어려운 누군가를 위하여 정말 목숨을 걸고 기도하고 간절하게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삶을 헌신할 수 있는, 희생할 수 있는 또 정신을 배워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변호사가 되시고 화목제물이 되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를 알기 때문에 우리도 또한 누군가를 위하여 변호사가 되고 화목제물이 되는 희생과 헌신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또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누군가를 위하여 변호하고 헌신할 수 있는, 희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이 있기에, 변호사 되시는 예수님이 있기에, 희생 제물이 되어주시는, 화목 제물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이 있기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도 유다처럼 베냐민을 위하여 어려움 당한, 그리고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는 힘없는 베냐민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유다를 닮는, 예수님을 닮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